자, 한자 부수. 자, 한자를 아는 것은 그 한자를 알려면 부수를 정복해야 됩니다. 부수만 알면 한자의 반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범위를 가축에 해당하는 그런 <clears throat> 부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거 소우자입니다. 소우, 뿔각, 돼지시, 돼지머리해, 개견, 말마, 양양. 자, 그래서 소의 뿔, 뿔각자죠. 돼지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지머리해. 이렇게 하면 개견, 말마, 양양. 자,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 가축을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됩니다. 소, 소의 뿔, 돼지, 돼지머리, 돼지머리에 개견, 말마, 양양. 그다음에 날짐승, 날아다니는 조류, 새조자, 새조자도 바로 부수입니다. 그 다음에 새추, 오른쪽에 되게 붙죠. 새추가 붙기도 하고요. 이건 기두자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어긋날비 또는 아니비자죠. 예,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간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날비자. 그래서 날짐승은요, 새조, 새추, 그 다음에 기두, 기우, 어긋날비, 그 다음에 날비. 어긋날비는 우리 뭐 비행청소년 할 때 이 비자를 씁니다. 예, 아니비가 아니고 다 어긋난다는 거죠. 행동이 어긋난다. 자, 날비. 그래서 오늘은요, 이번 시간에는 바로 가축에 해당하는 한자 부수를 정리했고, 그 다음에 날짐승에 대한 것, 새조, 새추, 기두, 어긋날비, 어긋날비, 날아간다는 비. 자, 이렇게 해서 정리했습니다. 자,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